2023년 지방직 시험을 대비하고 계신 우리 학생분들께 강력 추천의 말씀 하나 드립니다. 바로 군무원 병행 지원입니다. 자, 우리 학생분들 7월 15일 날 군무원 시험 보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여러분들 6월 10일 날 지방직 시험 끝나시고요. 약 한 달 동안 열심히 대비하셔서 군무원 시험도 함께 준비해 보시고 합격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는 시험을 굳이 배제할 필요 없겠죠? 공무원과 군무원 시험적으로 매우 닮은 구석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미 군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한 달 이용해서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아마 이런 질문하신 학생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. 군무원 준비하느라 공무원 준비 못하는 거 아닙니까? 아니라니까요. 6월 10일 날 지방직 시험 끝나시고 한 달의 기간 동안 빡세게 군무원 시험 준비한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충분히 가능해요. 이미 겹치는 과목들이 많습니다. 두 번째, 인증시험이 필요하다는데 그거 가능할까요? 영어 한국사 인증시험 필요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공무원 시험 합격하시기 위해서 이미 영어 한국사 열심히 공부하셨잖아요. 그 정도면 합격 충분히 가능합니다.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는 공무원 되려고 준비한 거지 군무원 되려고 시험 공부 대비한 거 아닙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합격하시고서 안 가셔도 돼요. 안 가신다고 해서 어떤 불이익이 있는 게 아닙니다. 실제 작년에 에듀윌 기술직 학원에서도요. 기술직 준비하시다가 군무원 합격되셔서 군무원 지금 생활하신 분 학생분 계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도 걱정하실 거 없어요. 가시든 마시든 그때 합격하시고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제 말씀 듣고 아마 관심 가시는 분들 좀 생기셨을 겁니다. 궁금한 사항 밑에 고정 댓글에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. 확인 한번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지방직 군무원 다 둘 다 열심히 응원드리겠습니다. 파이팅!
공무원 합격! 에듀윌 합격 패스.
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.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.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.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.